어, 하니. 음.
아, 우, 아. 나나랜드 특별 한정판 오디오북 달려라 하니 대회 진행자 홍두깨 선생님 역의 하니, 고운의 역엔
정형석,
박지윤.
하니 친구 창수, 하니 라이벌 나애리 역엔 김영철입니다.
빛나리 중학교, 내가 부임한 첫 학교. 잘해보자 홍두깨. 모두 조용! 조용히 해! 일 학년 삼 반, 내가 이반 담임이다. 이름은 홍두깨, 이십오 세 미혼, 전공은 체육이다. 자, 지각생도 인사해야지.
안녕. 나는 하니야.
자, 하니는 자리에 들어가고 출석을 부르겠다. 오동동, 김말자, 이창수, 하니.
네.
네.
야, 너 뭐 먹냐?
한 입 줄까? 자.
하, 먹던 걸 더럽게.
뭐? 더럽다고?
그래.
이게 나랑 해볼 테야?
음, 둘 다 그만! 첫날부터 싸우긴 하고 창수랑 하니 운동장 두 바퀴 돈다.
달리기라면 나 창수지. 그러니까 하니 내 앞에서 까불지 마라.
너나 까불지 마.
음, 녀석들 잘 뛰고 있겠지? 와, 빠르다. 어떻게 그 작은 몸에서 저런 굉장한 스피드가 나오는 걸까? 음. 가정환경조사서가 여기 있군. 하니, 가족은 아버지 한 분뿐이고, 음, 여섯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고, 하하. 아버지는 건축기사, 해외 근무. 음, 하니가 혼자 사는 아이였구나. 하니야, 너 달리기 좋아하지? 육상 경기 말이야.
<laughs> 달리는 거라면 다 좋아해요. 가끔은 한 번씩 힘껏 달려봤으면 좋겠어요. 숨이 차도록. 엄마 생각이 날 때는 저 하늘 끝까지라도요.
그래 그래, 선생님도 그럴 때가 있었지. 울적할 땐 마음껏 달리고 나면 속이 시원해진단다.
맞아요, 선생님.
하니야, 달리기를 좋아하는 우리끼리 육상부를 한번 만들어볼까? 어떠냐?
좋아요, 선생님.
자, 빛나리 중학교 육상부원들, 하니, 이창수, 양길이. 첫 훈련은 운동장 열 바퀴다. 시작!
네, 선생님.
음, 큰아버님이 고르고 고르셨다는 색시감이 고운애라니. 이 결혼을 했다간 나는 어...
<laughs> 두께씨 피곤하시죠? 안마해줄게요.
아, 아, 아이, 홍두깨 살려!
<laughs> 왜요, 두께씨?
어, 아니에요!
시원해서 그러죠. 더 해줄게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!
<laughs>
아, 생각하지 말자. 음, 지금은 전국대회에만 집중하는 거야. 음. 하니, 파이팅!
신문이야! 신문이야! 다음은 저 집이야. 내가 태어나 자란 우리 집. 새벽마다 신문을 돌리면 우리 집을 매일 볼 수 있어.
누구야 대체? 신문 넣지 말랬잖아. 몇 번 말해 알아듣는 거야?
아, 이게 신문으로 사람을 쳐?
뭘 봐? 조그만 게. 또다시 신문을 넣었다간 가만 안 둘 거야.
이 집은 우리 집이었어. 자기들 멋대로 팔아버렸지만 엄마와 나의 소중한 기억이 가득하단 말이야. 나애리, 니까짓 것한테 질 줄 알고?
뭘 봐? 조그만 게, 조그만 게, 조그만 게!
네, 제이십삼 회 전국 중고교 육상경기대회 진달래 중학교의 당당한 행진입니다. 이번 대회 우승 후보 나애리 선수가 보입니다. 네, 대단한 인기죠. 계속해서 빛나리 중학교가 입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대회 첫 출전이라 참가하는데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.
넌 그 신문 배달 아이? 너처럼 조그만 게 육상을 한다고? 망신당하는 게 그렇게도 소원이니 꼬마야?
두고 봐, 나애리.
자, 여중 백 미터 사 조 예선 출전 선수 사 번 레인 나애리, 팔 번 레인 하니.
엄마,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엄마 딸 하니는 안 져요. 나애리, 건방진 기집애.
달릴 거야. 엄마를 위해서. 엄마 품속까지 달릴 거야. 하니를 지키겠다고 맹세한 엄마. 하니와 엄마는 언제나 함께야.
하니가, 하니가 나애리를 이겼어.
난 있잖아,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. 하늘 땅만큼 엄마가 보고 싶음 달릴 거야. 두 손 꼭 쥐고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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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. 난 있잖아, 슬픈 모습 보이는 게 정말 싫어. 약해지니까 외로워 눈물 나면 달릴 거야. 바람처럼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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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. 난 있잖아, 내 별명 악바리가 맘에 들어. 그래야 이기지. 모두 모두 제치고 달릴 거야. 엄마 품으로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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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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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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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.